그래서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닫고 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둘 다 유연하게 올라가.
네.
근데 힘을 가진 거는 부드러운 거예요. 근데 같이 내려오면 다리가 주저앉아 버리죠. 전거근은 붙어 있고 머리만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다리 힘 다 빠지니까 백스윙을 잘못 올리면 다운스윙 할 때 깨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네, 네. 네, 네.
전거근을 많이 내리면 어떻게 돼요? 채가 덮여서 들어오지. 자, 전거근을 올리면 어떻게 돼요? 채가 열리겠죠. 그렇죠. 등을 딱 피면서 올려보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하체가 안 돌려져요. 아까 말하던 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를 딱 피면서 쫙 팔을 쫙 올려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꼬임이 탁 생긴단 말이에요. 얘가 뒤로 쑥 못 간단 말이에요. 이게. 이걸 펴주면, 여기를 펴주면.
네. 그러니까 이게 힘은 있는데 페이스가 왜, 위를 보는 느낌이어갖고 이대로 치면은 열려 맞을 것 같아요.
되죠? 네, 네, 네. 채는 어떻게 올라와야 되냐면 처음에는 보세요. 얘가 닫혀서 올라옵니다. 허리까지. 자, 그리고 나서는 열려야 돼요. 이렇게.
네.
네?
예.
자, 계속 닫으면서 올라가면 안, 이것도 틀린 거예요. 이게. 자, 계속 열면서 가는 것도 틀린 거예요. 이게.
제가 열려고 하면은 견갑을 열려고 하면 계속 열면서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윗부분에서 열려야 되는데 그 여는 것도 힘들어요, 이게.
네.
왜냐면 열라 그러면 이 견갑이라든지 이게 펴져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때는 계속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네.
안 열려, 잘. 처음부터 열면서 가는데 나중에 여는 것만 있으면 또 여기서 깨져요, 여기서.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닫고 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열고요.
그렇죠. 쭉 올려보세요. 그렇죠.
근데 저는 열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니까 이게 완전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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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닫고 열고.
닫고 열고.
그렇죠.
음, 그럼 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느낌이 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음 그럴 때는 항상 뭐냐면 내 몸에 텐션이 남아있으면 맞는 거예요.
네, 네.
쑥 빠지면 이거는 헛방이란 말이에요.
예.
자, 그렇게 공을 치면 안 늘어요. 그래서 자꾸 힘 빼고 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힘은 어떻게 빠지느냐? 저도 마찬가지예요. 닫고 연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제 팔이 벌벌벌 떨리잖아요. 지금 왼팔이. 이게 지금 아직 덜 풀려 있다는 거예요. 아, 안 풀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계속 많이 해가지고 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데가 부드러워진단 말이에요. 흐느적거린다 하고 부드러움의 차이를 자꾸 정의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흐느적거린다는 건 뭐냐면 내가 부드럽긴 부드러워. 근데 힘이 없어. 흐느적거린다. 자, 부드럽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유연하게 올라가요. 둘 다 유연하게 올라가.
네.
근데 힘을 가진 거는 부드러운 거예요. 힘을 못 가지고면서 이렇게 유연하게 올라간 거는 흐느적거린다. 그래서 흐느적거리는 걸 뭘 상상을 하시면 좋냐면 옛날에 주유소 앞에 가면 이게 바람돌 있잖아요.
네.
걔네가 움직이는 게 흐느적거리는 거. 안에 뼈대 없이. 내가 정확하게 치기도 힘들고 나중에 힘을 다 쏟기도 힘들어요. 반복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닫았다가 열었다가 하죠. 이거 자꾸 하면서 몸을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자, 어디가 풀려야 되냐면 결국은 이 안에 횡격막이 풀려야 돼요.
네.
지금 횡격막이 풀려야 되고, 저번에 제가 첫 시간에 제가 알려준 것 중에 뭐 있냐면 이 전거근이 쭉 내려와야 되는데 전거근을 못 내려요. 딱 고집 붙어 있어가지고 여기 전거근 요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네.
자, 그래서 전거근을 자꾸 내려야지 똑바로 뺄 수가 있어요. 이게 전거근을 내린다. 전거근 내릴 때 어떻게 돼요? 몸통이 같이 내려오면 이거는 주저앉는 거죠. 이거.
네.
몸통은 스테이하고 전거근만 내리죠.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 몸통에 전거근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네.
얘가 따로 움직이면 내가 머리가 내려와도 힘이 있어요. 이게. 근데 같이 내려오면 다리가 주저앉아 버리죠. 그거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프로들은 머리가 내려와도 뒷땅이 안 되는데 아마추어들은 머리가 내려오면 뒷땅이 된다.
네.
왜냐? 프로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반대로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유연하니까.
네. 네.
근데 어른들은 딱 굳어 있으니까 이게 반대로 못 움직이니까 머리가 내려오면 이게 뒷땅이 돼버리는 거예요. 힘이 빠지니까.
네.
그래서 이런 연습을 자꾸 많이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전거근을 내린다. 이렇게 전거근을 내려보세요. 한번. 여기 전거근이 있습니다. 그죠? 얘를 쭉 내리면서 올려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까 여기 지금 얘가 딱 갇히잖아요. 힘이.
그러면 전거근만 내리려고 하니까 절대 안 열리고 여기까지는 맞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전거근 내리죠. 그죠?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 전거근 내리면서 쭉 올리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내린 전거근은 다시 올라가요. 이게. 그러면서 열리죠. 이게.
아, 저는 처음부터 안 내리고 바로 그냥 이렇게.
네. 그렇죠. 바로 해버린단 말이에요. 왜냐?
아,
전거근이 딱 붙어 있으니까. 첫 시간에 한 거잖아요. 결국은 뭐냐면 아까 말한,
얘는 오히려 버텨준다고 생각하고 얘만 돌아가니까 여기 안에 공간이 생긴 느낌이 나니까 그냥 이대로 내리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것도 일종의 하나의 현상이죠. 그거 자꾸 하세요. 그거 좋으면.
네.
좋으신데, 그런데 이 몸 전체를 자꾸 바꿔놔야지. 내가 요거 하나 신경을 딱 써도 보세요. 나머지가 일을 잘 하겠죠.
네.
근데 이런 거 안 풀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하면서도 자꾸 터진단 말이에요. 회전하고 꼬임을 정확하게 자꾸 이해를 하시고 그걸 자꾸 노력을 하시고, 물론 뭐 열 번 해가지고 끝난다. 골프는 그게 아니잖아요. 평생을 갖고 가면서 내가 스윙 하나 만들기 위해서 닦는 거예요.
네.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골프가. 그래서 참 좋죠. 이게 나이 들면 보세요. 이런 게 다 굳어서 노화가 생겨요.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반노화, 항노화가 되겠죠. 그래서 자꾸 보세요. 이게 아까 전거근 내리는 것도, 자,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하면서 자꾸 몸을 풀어주는 거예요. 샷을 하면서도 몸을 풀 수가 있잖아요.
이걸 좀 오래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좀만 바로 올린다고 하면 안 내려가고 바로 올려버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연습 많이 하라 그랬잖아요.
네.
채가 빨리 들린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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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자, 그래서 전거근을 내리니까 채가 못 올라오잖아요, 지금.
네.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 빨리 올라온단 말이에요. 예?
전거근을 내린 만큼 여...
그렇죠. 전거근을 자꾸 쭉 내려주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렇죠.
쭉 많이 내리고 있죠.
엄청 힘이 드는.
몸이 지금 뭐 무지 스트레칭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거 안 바꿔놓고 스윙을 바꾸겠다. 제가 공부해 보니까 그거는 다 허상이에요. 뭘 해도 안 돼. 골프가 그러고 있잖아요. 될 사람은 처음부터 돼.
지금
말씀하시는 거랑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얘는 오히려 버텨준다고 생각하고 얘만 돌아가니까 여기 안에 공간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이제 아까 여기 지금 안고 하신다, 그죠?
네,
안고 하신다 이럴 때도 보세요. 내가 전거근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 많이 하고 딱 하면 보세요. 이게 팔 같은 게 부드럽게 쑥쑥 올라간단 말이에요. 잘 된다는 거죠. 아까 그거 했던 게.
네, 네,
그래서 자기가 제일 잘 되는 거 하나를 딱 잡고 있는 거예요. 해보면 있어요.
네,
자기가 제일 하기 쉬운 거. 예? 그런데 그것만 계속 해가지고는 부족하더라는 거예요. 딴 데도 같이 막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딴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백스윙 하면서 자꾸 전거근만 쭉쭉 내려보세요.
전거근 내린다. 그것만.
그렇죠?
네.
전거근을 많이 내리면 많이 내릴수록 좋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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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세요. 전거근 많이 내립니다. 자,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내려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보세요. 지금 좋잖아요. 금방 했던 거 참 좋단 말이에요.
예.
금방 했던 게 뭐가 좋냐면 전거근을 많이 내리니까 머리도 싹 내려온단 말이에요.
채를 올리겠다는 의도를 하나도 안 가졌어요.
그렇죠?
근데 알아서 이거 네, 네,
아, 올려도 돼요. 그 대신 전거근을 쫙 내려주란 말이에요. 그럼 머리가 내려오잖아요.
네, 네,
지금. 전거근은 붙어있고 머리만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다리 힘 다 빠지니까 어떻게 해요?
음,
여기선 뒷땅이 돼버리겠죠.
네, 예, 네,
머리를 내리세요도 어떻게 머리를 내려야 되는지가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쭉 최대한 많이 내리면서 올리세요. 자, 시작. 팔은 올려도 됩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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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피니시 할 때 지금 탁탁 잡힌단 말이에요.
예,
그 얘기는 뭐냐면 다운스윙 할 때 힘이 안 빠졌다라는 거죠. 다운스윙 할 때 힘이 빠지는 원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백스윙을 잘못 올리면 다운스윙 할 때 깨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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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백스윙을 지금 잘 하고 있다.
네.
자, 그리고 잘 하고 있는 것 중에서 어떻게 돼요? 약점이 되는 부분을 딱 지금 잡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엉터리다, 그죠? 네.
아까는 여기까지 늘렸으면 여기 여기까지만 늘렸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지 말고, 자, 쭉 전거근을 내리면서 똑같이 계속 하세요.
예, 네.
이거 생각보다 많이 해야 돼요. 무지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스윙을 안 힘들이게 하고 싶어하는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안 되는.
네,
안 힘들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걸 자꾸 힘들여 가지고 반복을 많이 해서 부드럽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안 힘들어져. 이런 거 안 해놓고 힘 빼면 어떻게 돼요? 아까 그랬죠. 흐느적거린다.
예, 맞아요. 예, 네,
그거는 발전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건 어떻게 돼요? 지금 현재는 힘들어도 계속 반복해주면 이게 풀리면 쉬워지겠죠.
네,
그죠? 지금 왜 힘드냔 말이에요. 안 풀려 있으니까, 잡고 있으니까 힘든 거예요.
자, 쫙 많이 내려야죠. 아주 많이 내려야죠. 자, 시작. 전거근을 많이 내리면 어떻게 돼요? 채가 덮여서 들어오지. 전거근을 많이 내리면. 자, 전거근을 올리면 어떻게 돼요? 채가 열리겠죠. 알고 보면 다 똑같은 얘기인데 채를 닫으면서 하세요 보다는 전거근 내리세요가 더 원인이잖아요.
네, 맞아요.
더 안쪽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더 안쪽에서 자꾸 자리를 잘 그 하셔야지 교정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구를 잘했던 사람이 야구를 잘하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